Buongiorno 제 친구, 안녕하세요. 셰프 파브리입니다. 오늘 재밌다. 여기 와주세요. 슉. 신길동에 왔어요. 요즘에 아시다시피 PD님들이 저에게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그냥 우리 먹으러 가는 거예요. 이번에 저는 PD님에게 아무것도 안 알려주고 여기 먹으러 오라고 초대했어요. 진짜 진짜 재밌는 서프라이즈 될 거예요. 저기에 있어요. 근데 <laughs> 아직 어떤 걸 먹어야 되는지 몰라요. 아, 깨달을 때 진짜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PD님 안녕하세요. 그러면 이제 아직 모르는 상태로 우리 가시죠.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PD님, PD님 따라오세요.
어디 가는 거예요?
따라오세요. 비밀인데 저는 참을 수 없어요. 말해버려야 돼요. 혹시 신길 매운 짬뽕
얼어요. 엄청 매운 거잖아요.
한국인 맵부심 있으면 이거 무조건 거기서 방문해야 되죠.
거기 가는 거예요? <laughs> 아, 아니요.
매운 걸 잘 먹어요?
저 완전 맵찔인데.
아, 진짜?
네.
오, 난리 났다.
셰프님은요?
<laughs> 저는 문제 없이 먹을 수 있어요.
셰프님.
아마 서울에서 제일 매운 짬뽕.
큰일 났다.
예!
혹시 개구리 먹인 거 복사하시는 거 아니죠? <laughs> 아!
이제 복수. 이거 복수예요.
아, 너무.
<laughs> 저는 PD님 때문에 깨구리까지 먹어야 됐어요. 이제 복수로 제일 매운 짬뽕 먹어야 돼요.
오케이.
아, 여기. 저는 짜잔! 왔다 왔다! 여기.
매워 보여.
우! 신길동 짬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사장님이 없나요?
사장님 지금 시장 갔어요.
진짜 사장님만큼 진짜 매운 짬뽕.
진짜 매워요.
진짜 매워요?
네.
자, 제 친구 왔어요. 조금 무서워졌어요. 저는 괜찮아요.
무서워.
맵부심 있는 파브리. 근데 이제 우리 여기 메뉴판이 있어서 저는 매운 짬뽕. 이거 봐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고추 <laughs> 파워. 여섯 고추 파워로 매운 짬뽕 먹을 거예요. 그리고 뭐가 있어요? 얼큰 차돌 짬뽕. 이거 세 개. 세 개 고추 파워. No, 안 돼요. 저는 매운 짬뽕 PD님들은?
같이 도전하셔야죠.
뭐 외국인 셰프님도 드시는데 저는 매운 짬뽕 먹겠습니다.
오.
Yes, yes, 도전.
오. 그러면은 이렇게 매운 것만 드시면 힘드니까 제가 짜장면을 시켜서 <laughs> 같이 도전하면.
No, 실망, 큰 실망, OPD.
아, 어떡하지? <laughs> 고민되는데? 같이? 같이?
에, 도전, 에, 도전.
도전! 도전해요. 세 개, 세 개.
오케이, 좋아요. 저 이런 태도 너무 좋아요. 사장님, 매운 짬뽕 3개 주세요. 왜요? 오, 바로 진짜 진짜.
표정이 안. 아, 무서워.
근데 진짜 무서웠어요.
어.
어머, 저도 사실 이렇게 진짜 가벼운 마음으로 예, 이거 짬뽕 3개. 근데 진짜 할 수 있어?
아, 사와.
우유 사올까요?
우유도 오케이.
쿨피스랑 우유 있는데.
저는 쿨피스.
쿨피스, 저도 쿨피스.
쿨피스 두 개로.
예.
네.
쿨피스 무슨 맛이 있어요? 저는 피치라면 no. 다른 맛으로. 피치 오히려 위한테 조금 더 무거워요.
저번에 드셨을 때 완뽕 하셨어요?
완봉 했어요.
오, 안 매웠어요?
네. 당연히 매웠는데 그렇게 심하지 않아요.
어,
저는 그것도 기억이 나요. 지금 화장실한테 이거 또 할 수 있는 싱크대에 있어요.
어.
아, 사장님. 아, 네, 매니저님도 오고 있어서
앞치마 하실 거예요?
필요 없어요.
오, 상남자다.
저는 깔끔하게 진짜 의사 선생님인 것처럼 수술할 거예요. 짬뽕 수술. 제 친구 여기 와본 적이 있나요? 제 생각에는 확실히 제 친구들 중에 여기 와본 적이 있는 분이 있을 거예요. 어땠어요? 그 댓글로 알려주세요.
매니저님 것도 매운 걸로 시키죠.
네.
아, 싫어요.
왜?
아, 네.
우리 팀이라서 우리 다 똑같은 거 먹어야 되죠.
네.
무조건.
오,
왔다.
매운맛 드세요.
감사합니다.
반찬이랑 더 드셔?
아, 반찬도 있어요?
단무지랑 김치.
아, 반찬.
<laughs> 먹었어. 자, buon appetito, buon appetito PD, buon appetito 매니저님.
Buon appetito.
셰프님, 살아서 봐요는 뭐라고 해요?
<laughs>
와, 벌써 땀 나는데? 아,
오.
Oh my God.
먹고 죽진 않겠지.
어? 저번에 덜 매운 거 드신 거 아니에요?
미쳤는데, 이거?
이것보다 더 맵고 그런 거 없죠?
네, 얘가 제일 매운 맛이긴 한데.
어?
와, 우유 원샷 했어.
심해요.
와, 진짜 매운데?
어떠세요?
말을 못하겠어. 와, 이거 어떻게 드셨지?
제 친구, 저는 혀 커졌어요. 부풀었어요.
속이 아파요. <laughs>
1년에 지났는데
그때보다 더 매워요?
네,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중에 하나 지난번보다 매워졌어요. 아니면 파브리가 진짜 약해졌어요. <laughs> 저는 혀가 없어지는 것처럼 치아도 살짝 아파요. 어떻게?
와.
<laughs> 아, 이제 올라갔어요.
와, 개구리가 나요? 이게 나요?
<laughs> 아, 재밌네.
어지러워.
이거 진짜 매운 가루, 캡사이신 가루인 것 같아요. Oh no. 왜? 파브리 맵부심 어디 갔어요? 사장님, 사장님, 김밥 한 줄 주세요.
한 통으로 부족하겠는데?
Oh no, 이거, 저는 포기할 것 같아요.
포기, 포기. 짜장면 시킬까요? <laughs>
아, 저 못해요, 진짜.
포기, 포기.
죄송합니다, 제 친구. No, 왜? 제 친구 저는 프리다인 것처럼 이거 봐주세요. 이렇게 씻을 거예요. <laughs> 면 씻어야 돼요.
우동이다, 우동.
와.
아, 이 정도 견딜 수 있어요. 근데 이것도 매워요. 아, 미쳤다. 지금 이탈리아에서 아침 10시예요. 어머니 일어난 것 같아요. 제 친구 어머니에게 마지막 인사, 이거 영상통화로.
아이 마마.
일반적으로 이탈리아 사람들이 이런 거, 이 정도 매운 거 먹으면 진짜 죽을 수도 있어요. 진짜로. 이거 그 장난 아니에요. 저한테도 솔직히 말하면 진짜 죽을 정도로 매워요. 그리고 귀가도 막혔어요. 왠지 잘 모르겠지만 근데 혀가 커졌어요. 귀가 막혔어요. 여러 가지 안 좋은 효과 지금 있어요. 근데 지금 아마 엔돌핀 덕분에 조금 어느 정도 예쁜 느낌이 들었어요. 파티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지 않아요? 저는 들었어요. 이거 술 마실 때 비슷한 느낌이에요. 예.
아니요.
그냥 이거 새로운 인생의 경험하고 싶으면 하세요. 이제 끝나고 나서 여기 근처에 있는 약국에서 아마 조금 소화 편하게 만드는 약 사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편집해 주세요. 전 제 친구한테 그거 비밀이에요. 파브리 약한 모습 보여주고 싶지 않아요.
약한 모습.
No! No!
필요 없어요. 저는 깔끔하게 진짜 의사 선생님인 것처럼.
No!
어, 진짜.
아, 그래도 셰프님 거의 다 드셨네요.
그니까.
그러니까. 대단해, 대단해.
진짜 대단해.
아마 다 먹을 수 없지만 우리 팀의 1등으로 나와야 돼요. 입술이 아파요. No, no. 다, time out, time out. 아, 피디님 진짜 걱정돼서 <laughs> 박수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 친구 우리 아마 조금 있다가 뵙겠습니다. 하나, 둘, 셋, 끝. 아, 여기. 아, 아이스크림. 오, 피디님, 저는 진짜 어지러워져요. 저 진짜 걷는 것도 힘들어졌어요. 오, 다 밝아졌어요. 어머, 오.
근데 캡사이신은 안 들어간대요.
캡사이신 안 들어갔어요?
자, 뭐 드시겠습니까? K 아이스크림.
자, K 아이스크림. 저는 아저씨라서 저는 진짜 옛날 스타일. 파브리 아저씨 아이스크림. <laughs> 맞죠? 이거 완전 아저씨 아이스크림이죠?
완전
저는 너무 진짜 심한 매운 거 먹었어요.
두세 시간 있다가 한 번 더 드세요.
예. 제 친구 약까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저는 PD님들에게 장난치고 싶었어요.
근데 제 생각에는 스스로에게도 장난쳤어요. <laughs> No, no, no.